가수 이찬원이 입을 떡 벌리고 탄성을 질러 주위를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. 톡파원 25시에서는 고대 이집트의 신비한 분위기의 시장부터 아름답고 압도적인 풍경과 거대한 광장까지 선보입니다. 첫 번째 랜선 여행은 고대 이집트에 관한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는 카이로였는데요. 악어 미라부터 피라미드 앞에서 식사하는 현지 톡파원의 모습에 출연자들은 매우 놀랐습니다. 두 번째 랜선 여행은 베트남 꽝빈성이었는데요. 비현실적인 퐁냐 동굴의 모습과 압도적인 풍경에 이찬원은 우와 대박! 이라며 입을 크게 벌리며 탄성을 질렀습니다. 톡파원은 여행 중 오리떼들의 습격으로 때 아닌 발 마사지를 받게 됐는데요. 이찬원은 이를 보며 손뼉을 치며 크게 웃으며 이를 공감했습니다. 이찬원의 놀람은 이뿐만이 아닌데요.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운하에서 배를 타며 여유를 즐기는 사람들의 영상을 보며 이찬원은 우아라며 부러워했습니다.